소위 규제에서 비껴간 지역은 오히려요 그 상승 시장을 방불케 합니다. 이번 주네요. 예, 이번 주에 낙찰을 받았어요. 얼마 정도 싸게 샀냐? 제 생각에는 한 절반 가격. 저 같은 경우에는 인천 지역은 추천을 좀 안 합니다. 풍선 효과가 토지 쪽으로도 좀 거의 전세가에 조금 보태갖고 낙찰 받을 수가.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또 조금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 이놈의 코로나 이슈 정말 끊이지가 않네요. 네. 오늘은요, 이제 본격적인 얘기, 우리 돈 버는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경매 시장이 흐름이 지금 굉장히 좋아요. 참 안타까운 <laughs> 현실인데, 경매 시장이 투자할 수 있는 좋은 시기가 온다는 건 어려운 사람들이 많아진다는. 지금 뭐 저거 강의하고 있고, 시장 낙찰반을 계속 운영하고 있는데 계속 입찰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오히려 뭐 경쟁률이 높습니다. 네. 지금 아이러니하게 2, 3월에는 경매 물건이 거의 없었어요. 왜 그러냐? 법원이 휴장을 했어요. <laughs> 네, 진행을 안 했습니다. 이제 4월 달에 엄청 나왔고 5월 달에도 엄청 나와요. 그래서 올해 중하반기 되면 제가 보기에 뭐 올해 기준으로는 한 10만 건 이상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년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늘어난 수치고요. 내년도 그럭저럭 많이 나오지 않을까 예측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코로나에서 완전 벗어나고 경기 침체라는 말이 없어져야 이 경매 물건도 좀 줄어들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이 서울 수도권, 그러니까 소위 규제에서 비껴간 지역은 오히려요 그 상승 시장을 방불케 합니다. 예, 그 정도예요. 지금 계속 입찰 경쟁이 높고, 그래서 저 입찰하는 분들이 막 2등하고 좀 많이 떨어지기도 하고 그런 상황이 발생됐어요. 이번에 코로나 대책으로 자금 엄청나게 푸는 거 아시죠? 예, 엄청나게 풀고 있습니다. 지금도 수십조씩 풀었단 말이에요. 사실 제 주위에도 있습니다. 그 초저금리 자금 지원받은 걸로요, 어렵지 않은, 덜 어려운 분들, 어렵지 않은 분들은 또 부동산 투자합니다. <laughs> 네, 부동산이나 주식으로 이 돈이 흘러 들어가요. 가뜩이나 유동성이 풍부한 상황에서, 그래서 투기 지역이라든가 투기 과열 지역, 조정 지역 이런 게 해당이 안 되는 지역에는요, 지금 풍선 효과로 인해서 낙찰 경쟁이 엄청납니다. 대체로 제가 말씀드리는 상품은 주거용. 주거용이 이렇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오히려 상업용이나 토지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기회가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뭐 저도 뭐 언제죠? 이번 주네요. 예, 이번 주에 낙찰을 받았어요. 토지 받았어요. 토지 받았는데 어떤 토지냐면 바로 옆에 물이 그냥 아주 맑은 물이 흐르고 있어요. 토지, 내 토지 바로 옆입니다.
예, 바로 옆이어야 돼요. 물 옆에 땅이 귀합니다, 여러분. 땅은 주위까지 예뻐야 돼요. 내 땅만 예뻐 갖고는 안 됩니다. 이런 땅이고 얼마 정도 싸게 샀냐? 제 생각에는 한 절반 가격 정도 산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통상 그 정도 땅을 30만 원에 아무리 찾아도 안 나와요. 안 나와요. 그런 땅을 한 17만 원 정도 샀으니까 제가 보기에는 한 35만 원 선이나 잘 받으면 40까지도. 이런 물건은 계속 떠요, 여러분. 근데 많이는 안 뜹니다. 그래서 뜰 때 딱 <laughs> 잡아야 돼. 요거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팔아가지고 한번 지번 딱 공개하고 제 강의장으로 자료로 그냥 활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앞으로 물건이 더 많이 나올 거니까 그때 할 것이냐? 그렇진 않아요. 자, 이미 제가 말씀드린 수도권 지역의 주거용, 특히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상승장을 방불케 한다 했지만 이 이외의 지역이나 다른 종류, 상가나 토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입찰 경쟁이 하락되어 있습니다. 해볼만 해요. 그래서 이런 느낌이 있어요. 저희가 저도 20년 넘게 이거 하다 보니까 낙찰 초기란 게 있어요. 오늘 몇 명 정도 들어오겠다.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는 한 7명 미만이 좋습니다. 한 7명 들어오면 저는 받아요. 근데 10명 넘어가면 조금 어려워지고 15명 넘어가면 못 받습니다. 물건이 많아진다 앞으로. 현재도 그렇게 많아진 건 아니지만 많아졌다. 그다음에 입찰 경쟁도 좀 줄었다. 이런 측면 말씀드리고요. 경매가 뭐 모든 국민이 다 경매 공부한 것 같고 일반적으로 이렇게 대중화되어 있긴 하지만 여전히 진입장벽이 존재해요. 왜냐하면 하려고 그러면 이 권리 분석이 잘못됐나 걱정하세요. 또 명도도 사실 크게 어려운 부분은 아닌데 현재는 이 명도 부분 되게 불편해 하십니다. 네, 혹시 실수하면 안 되고 또 잘못 조사할 수도 있고 어느 정도 교육 받으신 분이나 부동산을 좀 아시는 분들이 하지 갑자기 <laughs> 경매시장이 좋다 그러니까 다음 주에 나오는 거 입찰하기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재밌는 게 공급은 늘어나는데 수요는 확 늘어나 주지는 못합니다. 결과적으로 물건이 2배 나오면 낙찰가율이라는 건 분명히 하락될 거예요. 자, 그리고 하나 의문이 있으실 거예요. 혹시라도 뭐 기사 같은 거 보셨으면 낙찰가율이 지금 오히려 높아졌습니다. 그럼 부동산이 오른 시기냐, 이 코로나에 이게 웬 말이냐, 예, 이런 말씀 하시는데 예, 주거용이 항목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전체 평균으로 볼 거는 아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어떤 물건을 투자할 것이냐, 이제 이런 고민을 하셔야겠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인천 지역이 엄청나게 핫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인천 지역은 추천을 좀 안 합니다. 왜냐하면 많이도 올랐고 그 지역이 약간 뭐 원래부터 좀 저평가되었다 이런 얘기는 있었어요. 사실 펀더멘탈이 없는 건 아닙니다. 근데 그 지역이 왜 올랐냐? 아무 규제가 없어요. 예, 물건도 많고. 그런데 지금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거든요. 이런 식으로 가격이 오르면 네, 이제 조정지역이라든가 투기과열지역 이렇게 지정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죠. 이게 높아지면 왜 문제냐? 일단은 싸게 사고, 시세보다 싸게 사고, 낙찰받아서 대출도 잘 되고 좋아요. 근데 경매는 마지막엔 팔아서 현금으로 <laughs> 챙겨야 되는 거거든요. 이 팔 때 내 걸 누가 받아줘야 되죠. 예, 받아줄 때 그 살 사람이 대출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쉽게 못 팔아냅니다. 이거 못 팔면 어떻게 돼요? 예, 가격이 낮아지는 거예요. 서로 팔라는 사람이 많아지니까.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좀 과열 느낌 나는 곳은 제가 보기에는 조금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요거는 코로나 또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이 규제가 지금 엄청나게 강력하니까 이 규제를 피하는 풍선 효과니까 이건 일시적으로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좀 굳이 지금같이 막 경쟁을 통해 가지고 뭐 이렇게 힘들게 수도권의 아파트를 받으려고 노력하는 것보다는 제가 보기엔 관심 조금 적은 물건 이쪽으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가와 토지입니다. 예, 둘 다 조금은 <laughs> 난이도가 있어요. 상가, 벌써 무슨 상가 <laughs> 지금 코로나에서, 그렇죠? 자, 여러분 혹시 여러 위기를 겪었지만 양극화라는 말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죠? 양극화는 사회적으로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지만 잘된 쪽에 쓸 땐 좋은 겁니다. 자, 경기가 어려울수록 돈을 안 쓰려고 하죠. 예, 내지는 더 합리적으로 쓰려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경기 안 좋을 때 잘 되는 음식점 더 잘 되는 거 보셨어요 혹시? 보셨죠? 예, 경기가 안 좋을 때는요, 소비자들이 철저하게 판단해서 괜찮은 집만 가요. 싼 집만 갑니다. 예, 적당히 대충 가서 먹고 그러지 않아요. 예, 그렇습니다. 상가도 똑같아요. 양극화 될 거예요. 예, 분명히. 그래서 골목 상권에도 위치가 괜찮은 곳, 예, 이런 곳들, 다음에 뭐 기존의 큰 상권에서 위치 괜찮은 이런 상가들은 여전히 5개요? 5. 요게 경쟁이 좀 작다는 얘기죠. 예. 자, 이런 물건들이 앞으로 좀 더 많이 출현을 할 거예요. 자영업자들이 어려워질 게 분명하니까요. 그래서 지금 뭐 자금 풀어서 뭐 아직까지는 크게 망했다는 소식이 안 들려오죠. 예, 앞으로 좀 계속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상가 물건은 여전히 유효하다. 너무 대형 다중주선은 좀 위험해요, 여러분. 그래서 집합 건물이죠. 큰 건물에 한 칸칸이 있는 것들, 이런 데는 뭐 극장 느낌 나는 거, 예, 이런 큰 상가들은 제가 보기에는 조금 앞으로 흐름상 조금 맞지 않는 것 같고요. 뭐 적절한 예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골프장은 잘 됩니다. 골프장이 역대 너무 잘 돼요. 지금 작년 말부터. 예, 골프장에서 코로나 옮았다는 얘기가 별로 없죠. <laughs> 신기합니다. 자, 약간이라도 독립적인 게 좋아요. 그러면 뭐예요? 우리가 길 가다가 한 칸 따로 있는 상가, 그렇죠? 한 층, 예, 따로 있는 거, 예, 요런 데 들어가면 어떤 게 좋으냐면 그 임차인이나 실제로 점유자 활용하는 분이 역량에 따라서 장사가 굉장히 잘 될 수도 있어요.
예, 근데 대형 상가에 들어갔을 때는 그 상가 전체가 죽으면 같이 안 돼요. 사람이 들어와야 맛있는 음식을 팔 거 아닙니까? 아무리 맛있게 한들 사람이 오질 않는데요. 그래서 독립적으로 업종을 선택해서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상가, 그렇죠? 전체적으로 관리비 같이 내면서 같이 쓰는 상가보다는 이런 상가들, 물론 뭐 집합 건물이라도 이렇게 크지 않더라도 골목 상권이라도 몇 칸 정도 있는 것들, 이런 것들 1층, 2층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은 상품일 것 같아요. 다음, 이 풍선 효과 제가 조심스럽게 예측해 보는 게, 이 풍선 효과가 토지 쪽으로도 좀 갈 확률이 높습니다. 좀 주거용은 너무 규제가 심하고 특히 자금 출자조사 이런 거 아주 많이 불편해요, 심적으로. 자, 그래서 토지 쪽으로 투자가 좀 되기 시작하면 네, 이 시장이 살아날 거예요. 예, 그러면 가격이 좀 오를 겁니다. 토지는 막 내놓고 그러지 않아요, 사람들이. 예, 물량도 그렇게 많지 않고. 그래서 수요만 좀 몰리면 가격이 좀 상승할 수 있는 시장이고요. 토지는 좀 마음이 푸근하죠. 단지 결정적인 단점이 뭐예요? 예, 매달 수익이 안 나오죠. 예, 매달 월세 받는 토지는 사실 거의 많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토지는 이런 부분이 좀 불편하긴 하지만 공부도 조금 하셔야 돼요, 토지는. 자, 그래서 조금 어려우니까 경쟁이 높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토지도 우리가 깔끔하게 이 거의 뭐 우리가 포장된 완제품이라고 할까요? 파는데 전혀 문제점이 없는 이런 좋은 토지들 저렴하게 낙찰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자, 요게요, 코로나 참 표현이 참 이렇게 하면 안 될 건데 코로나 덕이에요. <laughs> 경쟁이 좀 줄었습니다, 지금. 그래서 상가와 토지는 굉장히 좋은 기회고요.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여러분 급매보다 비싸게 입찰 안 하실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급매보다 싸게 입찰하세요. 그리고 만약에 이상한 시장, 좀 경쟁 시장이 너무 과열되면 그냥 떨어지시면 돼요. 예. 그런데 이게 상황이 낙찰가 계속 보시면 야, 이렇게 낙찰받아 갖고는 안 남겠다 싶은 지역이나 아파트는 그냥 피하세요. 어차피 여러분 그럴 거면 급매가 사지. 그래서 급매가보다 싸게 사기 때문에 경매인데요. 예, 뭐 행여나 경쟁 붙어서 급매가로 낙찰받거나, 예, 이런 우를 범하시면 안 됩니다. 근데 이 어떤 분들이 사야 되냐, 이런 같은 경우에는 근데 전세, 대출 없는 전세, 요즘 전세자금 대출이 많으니까요. 대출 없는 전세 가진 분들이 조금 보태면 사거든요. 근데 제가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서울의 주택 경매로 낙찰 받으면 대출이 어렵다고 말씀드렸어요. 거의 전세가에 조금 보태갖고 낙찰 받을 수가 있습니다. 가장 펀더멘탈이 있는 곳이 어디예요, 원래? 서울이에요. 서울을 왜 기피해요? 대출이 안 된다. 그러니까 실수요자들은요, 예, 지금 전세 살고 계신 분들, 예, 그 금액에 그거보다 조금만 더 쓰시면 돼요. <laughs> 전세가보다 싸게 하는 좀 힘듭니다. 아무리 예, 이제 물건이 많고 입찰자가 적다 하더라도. 그래서 그 정도에서 낙찰 받으시면 펀더멘탈이 있는 곳이 결국은 서울입니다. 예, 제가 보기엔. 그래서 이게 지금 불과 <laughs> 작년에는 상상도 할 수 없던 일입니다. 예, 어디 전세가 근처에서 낙찰을 받습니까? 그렇죠? 이 코로나 자꾸 표현이 제가 적절한 표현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 코로나 덕인데 <laughs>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탄탄한 지역은요, 오히려 뭐랄까요, 대출이라든가 이런 규제 이런 것 때문에 지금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곳, 이런 지역은 정말 투자할 만하다 이런 생각 들고요. 제가 뭐 또 본업이 경매고 경매 강사다 보니까 우리가 경매 공부하려면 기본적으로 조금 제도권에서 공부하시는 게 제가 보기에 맞을 것 같습니다. 독학도 좋긴 한데, 그다음에 같이 공부를 하시면 동기도 생기고 공부하실 때 굉장히 유리해요. 저 같은 경우는 실전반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실전인데 말이 그런 실전이 아니고 실제로 낙찰반입니다. 그래서 자금이 한 3천, 5천이라도 당장 투입할 수 있는 분들만 오셔야 돼요. <laughs> 왜냐하면 낙찰을 받아야 실적이죠. 그래서 저는 낙찰을 내야 되는 상황이고 계속 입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여태까지 왜 안 해요? 제가 2년 전에 하고 안 하다가 지금 다시 시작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상황이 앞으로 한 1, 2년 정도는 계속 상황이 좋을 것 같아요. 3년이 될 수도 있는데 그걸 1, 2년 지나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지금도 강남 랜드프로 학원에서 모집 중이에요. 그래서 근데 이게 많지가 않아요. 저희가 손이 뭐 수십 명씩 놓고 이렇게 하는 강의가 아니고 다 낙찰을 받아들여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한 10분만 <laughs> 딱 모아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존에 뭐 지인분이나 5분 정도 그냥 오실 것 같고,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잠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홍보한 것 같은데 그럼 선물을 하나 드릴게요. 이것도 뭐 홍보성인데 여러분한테 굉장히 좋은 자료예요. 경매를 할 때 법원, 대법원, 우리 이제 법원에서 운영하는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 자료가 다 뜹니다. 근데 그 자료만 가지고는 부족해요. 왜냐하면 막 임박해서 자료가 올라오고, 그렇습니다. 다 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이제 PTS 파트너스 이렇게 그런 법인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데요. 거기서 또 부분적으로 경매 사이트를 하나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PTSS 옥션 이렇게 사이트를 개선해 놨어요. 유료 정보 사이트인데 여러분 가입만 하시면 그냥 무료로 한 달은 그냥 다 보시게끔 무조건 바로 열리게 해놨어요. 뭐 우리 교육기관이잖아요, 저희가 랜드프로가. 그래서 랜드프로 이 강사들이 소위 뭐 교수님들이 이렇게 막 수강생들을 모아서 투자를 하고 이런 게 사실 이게 좀 모양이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컨설팅을 한다던가 이런 쪽 일을 할 때는 PTS 파트너스 법인을 통해서 이렇게 적법하게 진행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드린 말씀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경매 물건은 증가한다. 공급은 증가한다. 경매 수요자는 갑자기 크게 늘어나지는 못한다. 그래도 조금은 알아야 입찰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경매시장은 굉장히 좋은 기회를 맞이할 것이고 현재도 맞이했다. 다음, 투기과열 지역이라든가 조정지역을 피해간 지역은 약간 조심할 필요가 <laughs> 있다. 예, 지금 낙찰 경쟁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자, 지금 경매 시장에 대해서 너무 혼란스러우신 분들이 많아요. 지금 낙찰가율이 올라가요. 지금 여러분 자꾸 그 주거용에 매달려 계시니까 그것만 보셔서 그래요. 떨어져 있고 경쟁도 작아요. 그러니까 해볼만 합니다. 앞으로도 그 흐름이 1, 2년은 계속될 것 같다. 빨리 경매 공부하셔야겠죠. 이 정도 흐름 가지고 가시면 정말 좋은 기회가 올 것 같아요. 앞으로 제가 한 1, 2년은 굉장히 <laughs> 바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이 됩니다. 이거 오랜만에 제가 느꼈습니다. 여러분. 네, 경매하기 좋은 시장, 큰 시장이 지금 이미 왔고요. 네, 계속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